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쉬운무기백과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멋진 무기, 강력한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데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중국과 러시아가 가장 두려워하는 치명적인 한방, 노르웨이가 만든 NSM 대함미사일, 어, Naval Strike Missile이라고 하는 단어의 약자입니다. NSM 대함미사일인데 노르웨이 콩스버그사가 만들었고요. 이 중국과 러시아에게는 정말 스트레스 받는 그런 무기가 아닐 수가 없는데, 아, 이 NSM 이게 지금, 어, 전 세계에 쫙 깔리고 있고, 미국도 이걸, 어, 미 해군의 스탠다드 미사일로, 어, 표준 미사일로 지금 쓸 정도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 대함미사일입니다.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군에게는 그야말로 지옥과도 같은 환경이죠. 노르웨이의 독특한 해안선, 피오르드라는 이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빙하로 인해서 아주 꼬불꼬불꼬불꼬불하게 내려온 이 해안선. 그래서 이 노르웨이의 이 피오르드 해안선이 총 다 해서 팔만 삼천이백팔십일 킬로미터. 어, 그래서 여기 지도 보시면 이거 뭐 지도상으로 보면 거의 강처럼 생겼는데 이게 알고 보면 해수, 바다입니다. 강이라고 하는 것은 민물이 계속 내려와서 흘러 들어가야 강이죠. 그런데 이건 예, 흘러 들어온 민물이 없고 그냥 공간이 있으니까 바닷물이 밀려 들어갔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이만큼 이 바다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즉 이 바다가 이만큼 있으니까 바다 다 지켜야 되죠. 그래서 꼬불꼬불꼬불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 도대체 어떻게 지키냐 라고 하는 이런 노르웨이의 독특한 해안선인데, 자, 그래서 어, 대함미사일 시대가 됐죠. 그런데 대함미사일 쏘면 대함미사일이 마지막에 종말 단계에서 레이더를 딱 켭니다. 레이더를 딱 켜고 어, 그 인근에 있는 가장 이 레이더 반사 면적이 큰 쇳덩어리에 가서 이제, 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어느 지역으로 날아가 하고는 표적을 정해주면, 에, 대함미사일이 그쪽으로 쫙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지점쯤 되면 자, 이젠 켜 하고 딱 켜면 이제, 어, 큰 쇳덩이를 향해서 들어가는데, 그런데 이렇게 어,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지형, 거기다가 눈은 잔뜩 쌓여있죠. 레이더를 켜보니까 아유 뭐 양 사방에서 눈 때문에 눈이 부셔가지고 이 레이더가 그냥 난반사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꼬불꼬불꼬불꼬불 해가지고 도대체 에, 뭐가 뭔지 너무나 노이즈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복잡한 지형에서는 도저히 에, 대함미사일의 레이더 대함미사일로는 뭐 사격을 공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야, 쟤 우리 못 보내, 크크. 그래서 고객님, 이건 말이죠, 우리 미사일이 후져서가 아니라 이거 환경 문제예요. 환경. 이거 어떻게 지금 이 상황에서, 어, 미사일이 레이더를 보고 지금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못 찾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러던 중에, 어, 이런 자연적인 상황을 안고 있던 중에 소련이 냉전시대 때 스틱스라고 하는 대함미사일을 만들었어요.
미국은 대함미사일에 별로 관심이 덜했습니다. 왜냐, 미국은 그냥 항공모함이 있으니까 비행기 실어 가지고 가서 폭격해버리면 되는데 뭐 미사일이냐. 이제 그러던 게 미국이었고, 어, 소련은 미국의 항공모함이 오기 전에 그 미국의 항공모함을 격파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든지, 예, 미국 항공모함의 전투기 공격받기 전에 한번 승부를 해보려면 미사일이란 걸 만들었던 거예요. 그전에는 함포로 해야 되는데 함포 해봐야 뭐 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자, 그런데 전투기 날아와서 때려버리면 안 되니까. 자, 그러면은 그보다 함포보다 훨씬 사거리가 긴 거 한번 만들어보자. 그게 미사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노르웨이 국방부님이 콩스버그님을 채팅방에 초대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도 이야기예요. 야, 소련 놈들이 배에다가 피 십오, 즉 스틱스라는 요상한 물건 달고 다닌 거 봤지? 미국이 이번에 나토 표준으로 비슷한 물건 만든다는데 우리는 그거 쓸 환경이 아닌 것 같다. 뭐 이 대안 없냐? 자, 그래서 콩스버그가, 자, 미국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렇고요. 다들 종말 단계에는 레이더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컨셉을 잡은 것 같은데 우리 환경에서는 그랬다가 바닷가의 건물들 그것부터 박살날걸요? 우리는 레이더 말고 다른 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가, 야, 그 레이더 아니면 뭘로? 적외선 그거 감도 떨어져서 표적 식별하기 어려울걸? 자, 그러니까 콩스버그가, 아, 그거야 뭐 따뜻한 나라들 이야기고요. 우리 같은 날씨에는 군함이 해안선 근처에 떠 있으면 연돌 부분 아주 잘 잡힐걸요? 일단 적외선으로 컨셉 잡고 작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노르웨이가, 야, 그 뭐 남의 돈 갖다 개발하는 거니까 실패해도 괜찮으려나? 그럼 일단 한번 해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때는 나토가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하든지 소련에 대항할 수 있는, 소련을 막아낼 수 있는 무기를 만드는데 고심을 했기 때문에 이 미국의 자본 그리고 서독의 자본을 받아서 그거 가지고 개발하니까 노르웨이 입장에서는 그래 뭐 실패해도 우리 돈 드냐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노르웨이는 추우니까 군함이 에, 그 배기가스가 나오는 연돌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뜨거우니까 다른 날씨는 추운데 이게 뜨거우니까 적외선에 잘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적외선으로 컨셉 잡읍시다. 자, 이렇게 해서 개발을 시작한 거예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소형 미사일, 대함미사일의 그냥 막 상징처럼 된 펭귄 미사일이 나왔습니다. 에이지엠 일일구 펭귄. 어, 유에이치 육십에서 쏘고 있는, 에스에이치 육십에서 쏘고 있는 펭귄인데 발사 중량은 불과 삼백팔십오 킬로그램, 그리고 최대 사거리는 오십오 킬로미터. 이거 이제 마크 쓰리 버전까지 와서 이렇게 된 거고, 초창기 버전 한 삼십 킬로미터 날아갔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생긴 게 날개 펴고 있으니까 펭귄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름도 펭귄. 어, 날개가 저렇게 크다고 하는 것은 또 앞에 또 핀도 있고, 이 크다고 하는 것은 기술이 떨어져서 유도 성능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날개를 키웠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 펭귄 미사일을 가지고 앞에 적외선 seeker를 달아보니까 나름 괜찮네. 자, 이렇게 해서 천구백칠십이 년에 만들었는데요. 그 이전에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아까 말씀드린 그 스틱스 대함미사일을 가지고 이집트 해군의 오사급 고속정이 이스라엘 해군의 에일러트라고 하는 초계함을 박살내버렸습니다. 쏴가지고. 그래서 그게 에일러트 쇼크인데, 그전에는 군함은 일단 큰 게 장땡이야. 일본의 야마토 칠만 톤짜리 군함 만들어가지고 군함끼리 싸우면 큰 게 장땡이지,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야마토는 비참하게 전투기에 의해서 박살이 났지만, 일단 그래도 군함끼리 싸우는 거는 그래도 덩치야 라고 하던 중에 이백 톤도 안 되는 고속정에게 천 톤짜리 초계함이 박살났는데 그게 뭐냐? 대함미사일이더라. 그래서 대함미사일 필요해 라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 미국과 어, 프랑스는 박차를 가했죠. 그래서 미국은 하푼, 프랑스는 엑조세를 만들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둘 다 마지막에 레이더를 켜고 돌입하는 방식인데, 이 펭귄은 적외선으로 찾아서 돌입하는 방식이에요. 자, 그러던 중에 이제 냉전이 끝났습니다. 냉전 끝나고 어, 세계는 점점 더 기술이 발전하고 해서 야, 뭐 새로운 것 좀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필요가 생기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노르웨이 국방부님이 콩스버그님을 채팅방에 또 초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예요. 야, 냉전도 끝났고 말이야. 지금 쓰는 펭귄 마크 쓰리 버전도 쓸만하긴 한데 지금 플랫폼 가지고는 미래전은 어리, 어렵겠더라. 수출도 좀 어렵고 뭐 그래서 비슷한 컨셉에 미래 감성 좀 녹여서 차기작 한번 어때? 그래서 이제 콩스버그가 뭐 비슷한 컨셉이라면 펭귄이랑 비슷한 사이즈 또 무게 그 말씀하시는 거죠. 요즘 러시아 애들 방공망 좋아져서 사거리도 좀 더 길게 잡고 저피탐 대책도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텔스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 국방부가 사거리는 하푼보다는 좀 길게 뽑았으면 좋겠고 스텔스 설계에 seeker 성능도 좀 더 강화해야 할 것 같다. 그리고 조만간 우리 쇼급 초계정 건조하는 거 알지? 거기에 한 여덟 발 정도 무리 없이 달았으면 좋겠다. 가능하지? 이제 물어봤어요. 아니, 하푼이랑 비슷한 스펙에 스텔스까지 넣고 삼백 톤도 안 되는 초계정에 여덟 발을 넣을 수 있게 만들라고요? 아니, 뭐 어디 에스에프 영화 보고 오셨어요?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쇼급 초계정이라고 이백오십 톤짜리예요. 여기다가 대함미사일 여덟 발을 넣을 수 있게 만들어. 근데 그거 스텔스로 만들어. 그런데 하푼, 하푼보다 사거리 더 길게 만들어. 뭐 이렇게 되니까 야, 아니 이 양반들이 지금 이상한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도 뭐 정부가 시키니까 돈 주겠다는데 이제 해야 되죠. 그렇게 해서 콩스버그가 개발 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자, 펭귄 마크 쓰리 그 아이알 적외선 seeker 그거 짱짱하니까 그거 그냥 쓰자. 조금 더 손봐서 쓰자. 자, 그런데 말이야, 야, 시장 조사해 보니까 엔진은 프랑스가 기막힌 거 싸게 냈던데 이제 엑조세 신형을 개발했는데 그게 있는 엔진이 이게 이제 아주 값이 쌌던 거예요. 그럼 그거 엑조세 엔진 그거 집어넣자. 그리고 야, 이렇게 막 그 다른 데서 쓰던 거 또 우리가 썼던 거 어, 이거 하다 보니까 개발비 좀 세이브 되네. 그러면 이거 소프트웨어 좀 더 어, 손을 봐서 파고 적응형 시스키밍, 파도 타기 이거 한번 해보죠. 이렇게 된 거예요. 파고적응형시스키밍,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뭔가 좀 stealthy하게 그리고 길게 날아가고 가볍고 이런 걸 이제 만들게 됐어요. 그게 이제 엔에스엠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쇼급 초계정에서 이루어진 첫 양산형 발사인데요. 자, 뻥 쏩니다. 이백오십 톤짜리 초계정에 이렇게 한쪽에 네 발이 장전되어 있고 그 중에 한 발이 지금 튀어나가는 건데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일단 가벼운데 위력 좋고 그리고 사거리가 하푼, 그 큰 하푼보다 훨씬 더 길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미국이 야, 그거 샘플 좀 보내봐. 우리 협업하자. 이래서 미국은 이걸 지금 예, 더욱더 stealthy하게 만들고 이 에어 인테이크 다 집어넣고 뒤에 이제 이 배기구 다 빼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더욱더 stealthy하게 만들어서 JSM이라는 이름으로 만들고 있죠. 그래서 제이에스엠은 어, Joint Strike Missile, 엔에스엠은 Naval Strike입니다. 그래서 미국까지도 이제 혹한 이런 미사일이 되어버렸어요. 자, 그래서 미래 대함 미사일의 방향성을 제시한 선구자입니다. NSM 미사일의 강력한 성능인데 이 이천 년대 초반 이 엔에스엠을 만들던 시기만 해도 전 세계는 초음속 대함 미사일의 선풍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도 해성 함대함 미사일 만들고 나서 그 다음은 초음속이야. 그래서 지금 초음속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프랑스도 초음속 대함미사일 만들고 일본도 초음속 대함미사일 만들고 전부 초음속 미사일, 미사일이었어요. 물론 중국, 러시아 당연했고 그러다가 지금은 초음속 버리고 전부 스텔스로 가는 추세예요. 그런데 이 엔에스엠은 그 초음속이 판을 치던 이천 년대 초반에 그게 현혹되지 않고 이들은 스텔스와 더욱더 정교한 이 seeker 성능 이런 것들에 더 투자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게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맞았던 겁니다. 길이는 삼 점 구오 미터, 어, 그리고 속도는 마하 영 점 구입니다. 초음속 아니죠. 사거리는 low low low, 그러니까 아주 저고도로 계속 날아갔을 때 백팔십오 킬로미터. 이건 대단한 거예요. 저고도로 날아가면 공기 저항에 의해서 더욱더 사거리가 짧아지죠. 저항이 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팔십오 킬로미터면 하푼의 최대 사거리보다 더 길게 날아가는 거죠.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high high high, 고고도로 날아가서 때릴 때는 오백오십오 킬로미터. 엄청나죠. 그리고 탄두는 티타늄 합금으로, 어, 만들어서 뚫고 들어가서 내부에서 폭발합니다. 그래서 이 탄두 중량은 백이십오 킬로그램인데 뚫고 들어가서 터지니까 굉장히 위력도 있고요. 총무게는 사백십 킬로그램, 가벼워요. 어, 그래서 펭귄보다 조금 더 무겁죠.
그리고 이 왜냐 하푼이 육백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훨씬 가벼우니까 한 삼분의 이 정도 무게밖에 안 되죠. 그리고 지피에스, 아이엔에스, 그러니까 지피에스 유도, 그리고 관성항법 이런 거로 가서 마지막에 Intelligence 아이알알, 즉 지능형 영상 이미지 대조를 해서 야 이거 맞냐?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거 맞아? 자, 이렇게 해서 어, 가장 취약한 부분을 때리고 들어가는 이런 예, 공격 방식이고, 그리고 비행할 때는 파고 적응형 sea skimming이라는 건데, 자, 이 파고 적응형 sea skimming 뭐냐? 어, sea skimming 쫙 이제 이 해수면에 붙어서 비행을 하는데 파도가 이렇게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면 얘가 딱 보다가 아, 저 파도가 너울이 저렇게 오네? 그러면 내가 조금 더 들어줘야지. 자, 그렇게 해서 파도를 일렁일렁 타고 완전히 그냥 납작 붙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 입장에서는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이 파도의 난반사 때문에 얼마나 clutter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도저히 레이더로 탐지가 안 되는 거예요. 생긴 것도 stealthy하게 생겼죠. 거기다가 파고 적응형 sea skimming 할 정도로 완전히 납작 붙어서 오죠. 이러니까 이건 탐지가 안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마지막에 들어올 때 하푼이나 엑조세, 우리 한국의 해성 이런 것들을 레이더를 딱 켜고 들어가니까 적의 전자전 시스템, 알더블유알, 레이더 경보 시스템에 딱 들키게 되는데, 이건 레이더를 켜지 않고 그냥 적외선으로 보는 겁니다. 적외선은 그냥 사람 눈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사람 눈 보는데 뭐 어디 뭐 보입니까? 느껴집니까? 아니죠. 그렇게 해서 passive seeker, 적외선 seeker로 들어가니까 적은 내가 지금 공격을 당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고 또 레이더 경보 장치에 들리지도 않고 하니까 그냥 두들겨 맞는 겁니다. 자, 그런데다가 덩치도 작아요. 이백오십 톤짜리 이렇게 작은 초계정에 무려 여덟 발이 들어가는데요. 한쪽에 네 발씩 경사형으로 해서 딱 수납이 됐다가 쏠 때는 들고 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canister, 미사일 한 발은 사백십 킬로그램인데 이걸 다 쏠 수 있는 발사관 다 합해서 하나당 팔백팔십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어, 이거 다 해봐야 십 톤도 안 되죠. 그러니까, 어, 이백오십 톤짜리 초계정에 여덟 발을 넣고도 멀쩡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미사일이 사백십 킬로그램이다 보니까 이게 덩치가 작고 무게가 가벼우니까, 어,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의 내부 무장창에도 이렇게 들어가요. 내부 무장창 에프 삼십오 이천 파운드, 일 톤짜리 제이단 폭탄도 들어가는데 까짓 거 사백십 킬로그램이면 껌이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에프 삼십오의 이 대함 미사일이 된 겁니다. 일본도 샀어요. 우리나라도 에프 삼십오 쓰는데 우리도 이거 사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에프 삼십오, 한국 에프 삼십오 가지고도, 어, 주변국, 뭐 북한이야 뭐 완전히 그냥 뭐, 어, 해군 쓰레기니까, 어, 필요 없다 손 치더라도 중국 해군하고 억제력 가지려면 이거 있어야 되죠.
자, 그래서 제일 도련선과 발트해를 옥죄는 나토의 표준 대함미사일로 급부상 중인 엔에스엠인데요. 제일 도련선, 바로 중국의 제일 도련선이죠. 이 사세보 규슈에서부터 대만까지, 오키나와, 대만 이렇게 해서 남중국해 쭉 해서 이게 제일 도련선, 중국이 사활적으로 지켜야 되는, 에, 된다고 주장하는 그런 중국의 앞바다인데, 어, 여기를 그냥 감싸요. 일본 NSM 도입했죠. 오키나와에는 미국 NSM 도입했죠. 그리고 말레이시아 NSM 도입했죠. 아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중국을 에워싸고요. 우리 한국도 아마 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발트해. 발트해는 러시아 최고 전략 함대인 발트 함대가 활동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발트해 내로 들어가면 에, 핀란드만 안에 상트페테르부르크, 러시아의 전략 항구죠. 여기를 또 감쌉니다. 폴란드, 그리고 독일, 그리고 건너편에 노르웨이 개발국이 당연히 있고, 그리고 영국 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발트해를 완전히 포위했죠. 그리고 흑해, 루마니아, 지중해, 스페인 이렇게 해서 러시아를 또 완전히 그냥 포위하는 미사일. 지금 이제 스타트인데 앞으로 더 많은 나라가 구매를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러시아, 중국을 아주 아주 스트레스 받게 만드는 NSM. 거기다가 덩치가 작으니까 이렇게 제이엘티비 같은 소형 전술 차량에 이렇게 두 발의 미사일을 탑재를 해서 아무데나 그냥 수송기 싣고 가가지고 턱 내려서 어, 어 중국 군함원에 쏴버려. 쏴버리는 어, 이런 식으로 정말 어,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NSM. 우리 한국도 충분히 개발할 수 있을 법한 미사일 아니겠습니까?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미국이 이걸 도입해서 이걸 바탕으로 제이에스엠을 만들겠습니까? NSM, 중국과 러시아를 옥죄는 대함미사일 알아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